상승 랠리를 쭉 이어가기 때문에 기-, 모든 기준선 다 밑에 있고 모든 뭐 배경 컬러 수급 자체도 음, 급등이 있었으니 뭐 당연히 상방. 물량을 소화를 안 하네. V자 반등 우리같이 좀 변곡매매하는 사람한테는 장 개장했습니다. 야, 근데 지금 이거 너무 잘 가는데? <laughs> 너무 잘 가버리는데. 저는 매수 얘기할게요. 자, 팔십사 매수 진입. 체결. 일 차 삼십칠 부근. 일 차 오케이. 지금 본청 달게요. 삼백구십 마디 넘어가는지 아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본청 마무리. 열 틱 조금 더 챙겼네요. 아, 이제 삼, 저 구십 대 넘었네. 자, 구십팔 매수진이 구십팔. 체결. 일 차 열 틱. 일 차 오케이. 지금 본청 걸고 사백육, 사백칠 부분까지 일단 볼게요. 사백삼 넘어주면 되거든요. 사백삼 뚫자. 본청 안 돼? 에이, 본청 마무리. 이건 어쩔 수 없죠. 자, 사백육 매수 진입. 사백칠로 좀 올릴게요. 체결. 자, 열 틱 정도. 열 틱 오케이. 어디까지 볼까? 사백십육까지 볼게요. 사백십육. 지금 본청 걸고 마디 사백십삼. 청산 준비할게요. 자, 익절 오케이. 움직임 되게 지루하죠? <laughs> 또 마디 사이에 갇혔어요. 에헤이, 거참, 참, 거참. 일단 매수 대기할게요. 일단 칠십삼 매수. 칠십삼, 아직 체결 안 됐어요. 체결.
자, 칠십육 부근에서 할게요. 열 틱 정도. 요거 삼십오 틱만 갈게요. 삼십오 틱. 일단은 컷. 아, 또 무섭게 빼주네. 컷. 어디서 들어 올리죠? 삼백육십. 지키라는 두꺼운 매물대는 안 지키고, 아, 또 저까지 갔다가 또 올라왔어요. 근데 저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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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절가가 너무 길 수도 있어서 아, 좀 너무하네. 자, 매도 대기 구십육 매도 체결. 일 차 일 틱, 일 차 오케이. 지금 본청 바로 걸게요. 이거 이제 매도 진입이니까 일단은 구십육에 본청 걸고 안쪽 보겠습니다. 일단은 본청 마무리. 아, 오십일 매수. 일단은 두 틱 땡겨서 오십일 점 오공에서 좀 대기할게요. 체결. 추가 진입 삼백사십에서 할게요. 삼백사십. 추가 대기 삼백사십. 체결. 평단 삼사오. 본청 두 개 나올게요. 본청 두 개 나왔어요. 일 차 일 틱. 사십팔 부분에서 할게요. 일 차 오케이. 지금 본청 달고 삼백오십 넘어주는 거 좀 기다릴게요. 많이 흔들긴 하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익절 준비. 오십구, 육십 요 사이로 좀 볼게요. 익절 오케이. 매수 열 틱 익절하고.